It's okay? My hair?
Yes, good.
안녕하세요. 호주액션 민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영상을 준비할 건데요. 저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저의 호주이민 비디오를 보고 제가 외식하는 거, 밖에서 먹는 게 호주에서는 많이 비싸다, 그래서 가능한 한 요리를 한다고 했더니 그 식비가 궁금하다고, 일주일이나 2주 어느 정도 드는지 그런 생활비에 대해서 궁금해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쇼핑하는 모습 그리고 식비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대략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럼 오늘 저희 영상 지켜봐 주세요. 일단 슈퍼마켓 가기 전에 아이들을 좀 여기서 놀리고 슈퍼마켓으로 go go 하겠습니다. 네, 호주 날씨 지금 너무 좋은데요. 해가 엄청 강렬해요. 그래서 선글라스는 필수고요. 모자도 필수입니다. 그런데 이 더운데 바람은 또 불어요. 그래서 추워요. 날씨만 딱 보면 하늘도 파랗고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근데 바람이 불어요. 정말 사막 날씨입니다. 사막. 이 놀이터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놀이터예요. 아이들을 내려놓으면 아이들이 없어져. 너무 좋아. 우리만의 시간.
Gio, you're first, go.
오케이, do now. 네, 호주에는 큰 슈퍼마켓이 4개가 있어요. 콜스, 울월스, 알디, 스파쉘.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알디 슈퍼마켓을 좋아합니다. 왜냐면 단시간에 동산을 너무 많이 쓰지 않으면서 빠르게 쇼핑할 수 있어요. 저한테 좋습니다. 왜냐면 쇼핑이 진짜 피곤한 일이거든요. 그리고 서호주는 슈퍼마켓에서 이런 종이 봉지를 제공하지 않아요. 그래서 봉지를 들고 다녀야 됩니다. 집에서 가져와야 돼요. 그럼 한번 지금 쇼핑을 한번 해볼까요? 근데 이거는 알디 트롤리인데요. 이 트롤리에는 돈을 넣어야 돼요. 이게 돈을 넣어서 빼야 되는데 전 지금 동전이 없기 때문에 그냥 타사의 콜스, 돈이 없기 때문에 콜스 트롤리를 들고 알디로 들어갑니다. 당근 싸다. 당근 하나, 괜찮은 거 하나 집고, 과일이 생각보다 비싸니까 과일은 여기서 안 사기로 결심했습니다. 과일은 여기서 안 사. 버섯이 몸에 좋으니까 버섯 하나 사겠습니다. 이 바나나 뭉치가 싸네요. 조금 이걸로 해서 2불 7.9 나쁘지 않아. 양배추. 호주의 감자가 이렇게 종류별로 있습니다. 크기별로 팔고요. 감자 이렇게 씻어서 파는 감자, 그냥 바로 농장에서 가져온 감자. 가격 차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감자는 집에 있으니까 안 사도 될 것 같고요.
고기 코너, 스파게티 하기에 좋은 다진 beef, 2 star, 3 star, and 4 star. 뭘로 살까? 중간 걸로 3스타로 삽니다. 호주의 유명한 beef가 스테이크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스테이크 한번 썰어볼까요? 오랜만에? 스테이크? 좋아 좋아. 스테이크 한번 썰어봅시다. Pork mince, 돼지고기 다진 거 넣고요. 다리만 팔기도 하고요. 이거 좋네. 가슴살. 오케이, 콜. 오, 치킨이 이렇게 양념해서 팔아서 아주 싼데요? 오, 좋아. 이거 한 끼로 딱 좋네요. 오븐에 넣어서 구워 먹는 치킨 닭다리. 소세지가 종류별로 있어요. 이 많은 소세지 중에 어떤 소세지를 살까요? 어떤 소세지가 맛있나? 애들이 좋아하는 honey beef 소세지. 초콜릿 쿠키 나쁘지 않아. 지호랑 민니를 위해 초콜릿 쿠키.
Register 3, please.
이것도 맛있어요. 아메리카노. 이거 쿠키에 찍어 먹는 dip인데 dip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뭘 사야 될까요? 이거 하나 사야겠다. Sour chive 179 나쁘지 않아. Sour cream,
Register 3, please.
Italian coconut milk, coconut cream, one green curry. 이 많은 파스타 소스 중에 이거 하나 사고 두 개. 멕시칸 음식 할 때 너무 좋죠? Mexican seasoning 두 개.
널널 들어서 오, 이거 맛있겠는데?
Sending someone the video.
Yeah, my mom want to know how much money for one week for grocery.
Oh.
She wanna know everything about me.
Moms are like that.
Yeah. 제가 좋아하는 vegetable shop. 여기는 쇼핑센터 안에 있는 야채 가게인데요. 여러 가지 야채도 팔고 과일도 팔아요. 좀 더 저렴합니다. 세 개. 오, 진짜 큰데? 하나, 둘. 토마토는 킬로에 이렇게 되니까 한 3개만 사서 안에 넣고. 네, 보세요. 이게 저희가 오늘 쇼핑한 일주일간 약 일주일 7일에서 한 9일 정도 먹을 식량들이에요. 가끔 사과나 이런 과일이 좀 일찍 떨어지면 좀 더 사기도 합니다. 근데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바나나랑 사과랑 충분히 있고요. 나중에 세일하면 딸기를 한 번 더 살까 생각 중입니다.
호주에서는 외식을 하면 확실히 비싸거든요. 나가서 가족 외식 함께 하는데 적어도 드는 비용이 우리나라 돈으로 약 5만 원에서 10만 원이 훌쩍 넘어간답니다. 가끔 저희 가족은 외식을 하지만 호주에서는 직접 하는 요리가 훨씬 더 저렴하고 경제적입니다.
어떤가요? 저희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